아, 근데 맛있겠다.
아.
아니, 저 꼬막 무침이 저렇게 맛있는 줄 몰랐어요.
와.
나 삶아서 간장이랑 먹어봤지.
그냥 먹어도 맛있잖아. 맞아.
와, 저거 무침이 야.
양념에.
좋은 건 다 들어갔네요.
와. 야, 진짜 별미더라고요. 입맛을 완전 돋구더라고요.
꼬막은 야채와 함께 비벼서 드시면 됩니다.
아, 자 먹어봅시다. 오, 진짜 맛있겠다.
대박이다.
와, 냄새 진짜 기가 막히다.
맞아, 저 참기름 향이 또 나냐 안 나냐.
참기름 냄새 고소하니.
어렸을 때 집에 집밥에도 항상 반찬으로 꼬막 무침이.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그냥 하나씩 먹어보게. 비비기 전에.
아니, 그리고 통통하네. 역시 벌교 꼬막이라서.
하나씩 맛을 볼겠어요?
응, 먹어봐.
아, 맛있겠다. 쫄깃쫄깃하겠다.
맛있다. 꼬막이 싱싱하네. 진짜 맛있다.
새콤하네, 새콤달콤하네.
새콤해요.
응.
저기 이제 식당이니까 껍질하고 이렇게 분리돼 있지만 집에 집밥 반찬 놓을 때는 껍질채 그냥 이 밥만 해가지고
같이
맞아요, 맞아요.
입에 넣어서 쏙 빼내잖아요.
삶은 거 그대로 막 채반에 맞춰서.
맞아.
네. 그래서 간장 양념으로 또 살짝 올려놓은 게 있어요.
네, 엄마들이 이제 집에서는 정성껏 이렇게 그 하나하나 이렇게 양념 얹어주시잖아요.
그래서 같이 밥 먹다 보면은 껍데기 보고 5알, 2알, 아, 3알, 그죠? 껍데기 보면서 그죠? 누가 몇 알 먹었나.
아니, 안 그러는데.
저희도
그죠?
걱정하지 마세요. 예.
혹시 식당이 있어.
그러면서 구간도 비슷하잖아요, 그죠?
저도 세진 않았어요. 웬만하면 제가 다 먹었거든요.
야, 이거 여름에 별미다야. 시원한 그 마룻바닥에 앉아서 낮에 딱 시원하게 먹으면 기가 막히겠다.
그래? 먹어볼까? 꼬막 맛있어?
오빠 먹어봐. 맛이 어때?
진짜 맛있다. 응. 이제 짜다 많이 먹으면. 짜다 많이 먹으면.
너한테 밥을 비벼 먹어야 돼.
비벼 먹자.
밥샷도.
오빠 갖다 얼음 먼저 줘야지. 그래.
영광입니다.
그럼 나이 이렇게 어른들 먼저 이렇게 해줘야지.
진짜 맛있겠다.
같이 이렇게 좀 넣어서 먹는 거 없네.
맛있었어요.
와.
이왕 먹는 김에 참기름도 좀.
그렇지, 한 방울 더.
그냥.
네. 꼬막 비빔밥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
갖고 이제 이거 비벼.
비벼갖고.
진짜 맛있겠다.
오, 진짜 맛있었어요.
양념이
한 숟가락에 꼬막이 3개나 들었어. 우와.
먹어야 돼요.
벌써 세셨어, 그거를.
대박 사건.
아니, 이거 너무 맛있다. 이거 별미네, 이거.
비벼 먹어봐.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야, 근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